일월부터 없었고요. 그에 발맞춰서인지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이 코인 시장 알트 비트를 모두 포함한 시가총액이 이월 초, 일월 말부터 점점 점점 조금씩 축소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비로소 다시 반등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소식들 들으셨죠? 전략 비축 안에 사인을 쳤어요. 굉장히 이른 시간. 그런데 누구나와의 기대와는 좀 달랐습니다. 아시다시피 정부의, 그러니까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비트코인 매수를 통한 비축 이후 전략적 자산화, 이쪽을 다들 많이 기대를 하셨는데 압류 중인 비트코인과 압수 완료된 비트코인을 비축한다. 한마디로 정부가 갖고 있던 비트코인을 팔지 않는다로 좀 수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수정이라기보다 원래 트럼프 형님이 좀 말씀하실 때 좀 모호하게 하잖아요. 그 뜻은 알겠는데 정확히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는, 관세 매기겠다 해놓고 어, 날짜는 아직 안 정했는데 다음 달까지 일단 연기, 약간 이런 형태로의 공약, 그런 언행으로 비추어 봤을 때 이런 것도 좀 예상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뒤늦게서야 들기는 합니다. 다만 어찌됐든 미국 정부에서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은 팔지 않고 전략적으로 비축한다. 이거는 호재는 호재입니다. 그죠? 원래는 미국 정부에서 압수한 비트코인들 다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매도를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에서는 호재인데 하려던 거는 아니다라는 측면에서는 또 악재예요. 호재 하나 악재 하나 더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현물 이티에프 의미 없는 수준, 약간의 하락갭이 보여지고 있지만 말 그대로 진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의 장외 거래에서의 하락갭이 현재로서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질문하고 좀 엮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한이님께서 새벽에 중요 발표 있다고 하는데 기대해봐도 될까요? 라는 질문 주셨는데, 새벽에 중요 발표가 이제 발표라기보단 서밋이죠. 말 그대로 회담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자동차 산업의 현안에 대해서 담화 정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관료들과 또 우리나라라고 치면 뭐 자동차라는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현대, 뭐 기아, 뭐 쌍용 뭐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런 이제 그 기업의 대표들 또는 전문가들과 이렇게 모여서 담화를 하는 겁니다. 산업계의 이야기도 좀 듣고, 그러니까 이제 코인이니까 코인 시장의 어떤 그 주요 인사들이랑 모여서 담화를 하는 거예요. 보통 이런 담화를 할 때는 실제로 실현될 가능성이 없거나 낮거나 혹은 전혀 없더라도 일단 정부 관계자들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많이 줍니다. 다만 그 현안들에 대해서 논의는 당연히 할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미국에서 큰 충격을 받았었던 에프티엑스와 같은 그 거래소의 안전성 보장 뭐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어 있을 거고요. 또 최근 일 년간 엄청나게 크게 급성장을 한 현물 이티에프에 관한 이야기들도 있겠지만 뭔가를 발표하거나 뭔가를 결정하는 자리는 분명히 아닙니다. 회담에서 여러분 혹시 그런 장면 보신 적 없죠? 우리나라 뭐 자동차 산업 혹은 철강 산업 혹은 조선 산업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와 업계 대표들 간에 회담을 한다. 회담 자리에서 앞으로 우리 정부에서는 당신들의 사-, 산업을 육성해주지 않겠다. 이런 발표를 한 걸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럴 리 만무하죠. 그래서 아마 정확하게 이제 내일 새벽 세 시인데요. 내일 새벽 세 시 크립토 서밋에서는 그냥 좋은 얘기들, 희망적인 얘기들만 가득하고 그 안에 자연스럽게 거래소의 어떤 그 안정, 안전성 문제, 그 밖에 투자자 보호 뭐 이런 얘기들이 조금 오가고 뭔가 결정되는 것 없이 그 자리가 파해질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질문의 주요 내용은 중요 발표 있다고 하는데 기대해봐도 될까요? 한마디로 상승할까요? 잖아요. 일단 중요 발표는 딱히 있을 게 없지만 기대는 해보셔도 된다. 이유는 드디어 거의 한 달 만에 시장에 다시 차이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조금씩 빠져오고 있었거든요. 최근 한 달간. 일월 달에 금리 인하 없었던 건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일월에 금리가 동결됐었는데 자연스럽게 이번 달에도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거의 확정이라고 보는데, 한마디로 금리 인하를 통한 유동성 증가가 일월부터 없었고요. 그에 발맞춰서인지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시가총액이, 그러니까 이 코인 시장 알트 비트를 모두 포함한 시가총액이 이월 초, 일월 말부터 점점 점점 조금씩 축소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비로소 다시 반등했습니다. 그 와중에 주봉은 아직도 음봉이긴 합니다만 조만간 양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이렇게 폭등을 하기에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그냥 환물 이티에프 차트를 기반으로 설명을 드리면 그냥 다시 박스권으로 재진입, 이 정도로만 예상을 하시는 게 합리적인 기대가 아닐까. 이번에 쩔코 동생이 시가총액 다시 늘어나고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기존의 박스를 뚫고 다이렉트로 막 이십만 달러, 삼십만 달러 이렇게 기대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또다시 기준점은 십만 달러를 기준으로 위로는 십일만, 십이만, 아래로는 구만, 팔만. undershooting과 overshooting이 조금씩 나오겠지만 아직까지도 이 정도의 시가총액으로 십만 달러, 조금 넓게 보면 팔만에서 십이만까지의 이 박스를 벗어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사월, 오월쯤에 한 차례 정도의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발생한다면 이게 아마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그 전까지는 또 조금은 지루한 강세를 그려낼 것 같습니다.